안녕하세요. 대박7TV입니다. 창원 내서읍 감천마을의 고즈넉한 산자락, 이곳에 숨어있는 아름다운 사찰 광산사, 도심 속에서 벗어나 마음의 안식을 찾는 시간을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광산사로 향하는 길은 작은 숲길로 시작됩니다. 바람결에 스치는 솔향기와 새소리, 그리고 고요함이 마음을 정화시켜줍니다. 이 길을 걷는 순간 이미 마음은 평온해집니다. 광산사는 오랜 세월 지역 주민의 마음을 지켜온 사찰입니다. 크지 않지만 정갈하고 단아한 사찰 분위기 속에서 불심과 자연이 어우러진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계절마다 달라지는 산사 풍경은 사진보다 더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이곳을 찾는 이들은 조용히 기도하며 잠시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삶의 바쁨 속에서 잠깐 멈춰 설 수 있는 공간, 광산사는 바로 그런 쉼의 장소입니다. 오늘 사찰 탐방, 광산사에서 느낀 고요함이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평화를 전하길 바랍니다. 창원 내서읍 감천의 산사, 광산사 탐방이었습니다. 대박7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